I know you told your
엉덩이 대세요. 엉덩이.
엉덩이 왜, 엉덩이 왜요?
friend you're not okay.
치- 잡아서 칭찬해 주려고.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아.
우리 친구들 와요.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정확히 핑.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
나이스! 확실하게! 드세요.
헤헤.
팬심 딱 받아.
As you fade away.
헤헤. 안녕하세요. 아, 아, 안 들리시나요?
안 들립니다.
잘 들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원하다, 시원해. 한번 돌려보자.
일 번 방송하고 있어요?
가보지. 뭐라고요?
방송하고 있어요?
아, 그냥 한번 따라 해봤어요, 아이디. 안 지나가지고. 로스 들어갑시다.
오더 해주시는 건가요?
뭐라고요?
오더 해주시는 건가요? 오더?
오더야 춥밥이죠. 한번 해봅시다.
오케이, 한번 해봅시다. 가시죠.
에이, 가보자. 들어가자.
어, 한 팀 겹쳤어요. 북두 쪽에 둘에 이쪽 와대 둘.
아니,
이 번에 둘, 이 번 쪽에 둘.
옥상. 근데 뒤에도 내렸네. 일 번 내렸어요.
혹시 이 번님 몰컴이에요?
왜요?
목소리 엄청 작게 내시길래요.
몰컴은 아니고 애들 깨면 게임 못해요.
아, 가장이시구나.
아버지시구나.
목소리는 일 번 영화가 더 아저씨 같은데. 다들 차는 있어요? 오, 씨발! <laughs> 아, 가까운 와대 있었네? 오, 오, 하마터면 뒤질 뻔했다. 오, 쉣. 일단 저 살았어요.
아, 나이스.
어, 도망가고 싶은데?
아까 삼 번님이 털었대요.
어디서 맞음? 형님 죽는 거 아닌겨? 살려줘, 우리 팀! 이번 형은 어디서 싸우는 거야?
난 이길 자신 있어. 이번 핑.
담벼락 뒤에 있는 거야?
이 번 쪽이 뛴
형님, 조심 조심.
백업 가고 있대. 이 번으로. 이 번 핑에서 백업 간다.
그거 잡았어. 뭘 조심해.
이 번 핑에서 백업 하나 가요.
일단 일 번, 일 번 하나.
일 번 하나 더 있다고?
여기 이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이 번 뛴다, 이 번 뛰어.
마이크 너무 끊겨, 일 번 형!
개피, 개피, 개피. 개피, 진짜 개피.
이 번에 개피, 이 번에 개피.
잡았어.
나이스. 죽여버리고
일로와.
이번에 하나 들어갔다. 이번에 하나 들어갔다. 이번에 하나 들어갔다. 이번에 하나 들어갔다.
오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엔케이십이 트위트 이번 핑.
사운드.
해주잖아. 어, 왼쪽 왔다. 던지겠다.
살리고 뒤로, 뒤로 쭉 빼요.
뭘 뒤로 빼. 우측으로 와. 담벼락 뒤. 와봐 와봐. 기어봐 왼쪽으로.
우리 친구들 와요.
정확히 핑.
나이스.
잡아주잖아. 어때? 어때 일 번 형?
아, 따 좀 치노.
나만 믿어 나만 형.
에이씨, 마음에 들어버리. 에이, 시원하다.
바로 엎드려서 다 죽여버리잖아. 그렇지 형. 어때?
에이, 너무 좋다.
믿음직스럽지?
끝나고 초대해준다잉.
아, 나 그건 내가 싫은데?
아, 시원하네.
어, 아, 그, 응, 그럼 나야 나.
시원해.
이 정도는 가벼워. 타봐. 저기 남쪽 싸운다.
가자, 가자.
좀 타봐. 그만 먹고 이 양반들아.
못 참자. 아. 가보자. 아, 다음 기절 때 못 살겠노.
몇 스택이고?
에이, 이제 기절하면 삼 스택.
삼 스택. 어, 또 기절 많네.
아,
기절 많아.
이제부터 안 죽으면 되지.
그제? 안 죽으면 된다. 안 죽으면 돼. 우린 돌산 올림. 쭉쭉 올려. 우리 쭉쭉. 쩌 그렇지. 오, 서클 좋은데? 딴 데 가면 재미없으니까 여기서 더 쓰다 가자. 오케이? 일 번 형 마이크가 너무 끊겨. 어떻게 된 일이 아까 떠들 땐 잘 되더만.
이, 한번 해보자.
어?
아, 기절.
야하! 좋은데? 좋아. 이제 좀 보여주는 거야?
아, 엉아 좀 친다.
일 번 형아 들딸만 하지 말고 이렇게 뒤에도 한 번씩 봐야 된단 말이야. 나처럼. 뭔 말인지 알아?
이, 엉아가 보고 있잖아.
뭘 보고 있어. 앞에만 보고 있구만 지금. 우리 목숨이 달린 일이야.
엉아가 보고.
내가 이
사 번 엉아가 보고 있잖아. 이,
<laughs> 아니 이쪽도 갈아 낀 거야?
숫, 숫자 이를 참 좋아하시네.
새 걸로? 숫자 이요?
똑같구나.
아, 이 거려가지고.
로스에서 발로 노는 거 좀 봐줘요.
아니야, 거긴 필요 없어 형. 올라와. 이번
네, 오살.
뭐해? 일 번 형?
아, 이거 씨발 잘 쏘노.
형 팔 배 좀. 팔 배 안 주면 안 살릴 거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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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줄게, 바로 줄게.
어, 진짜 준다고?
가, 가, 가고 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고, 가고 가.
그래, 아까 목숨도 살려줬는데 그제 형?
팔배 없어도 돼.
여기 구사 하나 먹어. 부족할까봐.
로스 차 들어간다.
야, 핑.
로스 차 들어간다.
야, 진짜 팔 배를 줘버리네요. 살고 싶었나 보다, 그지?
아, 그런 거 없어도 이기니까.
그지?
그런, 그런 거에 연연하지 않아.
좋은데? 그런 말도 참 좋아. 사배로도 잘 쏘잖아, 그지?
그러지. 우리 자
올라왔다.
달려봐라.
아, 봐줘. 우측 가고 와서 봐줘, 형. 저 총 들고 쏴줘, 형. 총 들고 쏴야 돼. 어, 씨발. 형, 이게 맞아?
마, 조용히 있어라. 내가, 내가 판단한다.
어, 맞다. 성남자네.
너 원래 지금 죽었어야 돼.
이번 단타에 보자. 폭 날릴 것 같은데.
괜찮아, 괜찮아. 포 간다, 포 간다. 형들 준비됐어? 차 타봐. 차 타고 사 번 골 그냥 쑤셔 박아야 돼. 어쩔 수 없어. 시원하게 해야 돼, 형들. 이 나는 기절 상태인데? 친구 어딨노? 가봤어? 위에 있지 아직. 어머. 씨발 저기 돌라?
있어, 있어요.
저 위엔 끝났어요.
오케이 오케이.
싸가지 없는 새끼 간다 딴 데로. 됐어 됐어. 다시 침착하게 하면 돼. 아빠가 없는데. 저건 또 뭐야? 파킬이었나봐. 죽었어 죽었어 형 죽었어. 내시 먹어 내시. 어, 확킬이었나봐. 애초에 둘 있었나 보네. 앞에 붙었다잉. 물르면 안돼 형. 물르면 안돼. 앞에서 어. 저 어그로야 형. 왼쪽 거 봐. 연막표 형 제자리. 좆됐다 형. 죽여. 매달려. 잘 쐈어 잘 쐈어. 눕지마. 일어나. 이겼어. 그렇지. 확킬 찍어. 총, 총 갈아야 된다. 내릴 거요. 내릴 거요. 병신마냥 내릴 거요. 쏴. 그렇지.
어이, 시원하다!
말했지 병신처럼 내릴 거라고.
시원해!
잘했어요.
야, 사 번 재밌노.
<laughs> 어, 왼쪽이 올라왔다 형. 왼쪽이 왼쪽이. 까비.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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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들.
예. 고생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안녕하세요 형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다행이에요. 원래 보통 세 분이면 자기네들끼리만 얘기하는데 저희 같이 말할 수 말할 수 있네요.
아, 아니에요.
그죠? 일 번 영화는 마이크 안 돼요?
파이팅!
파이팅!
따라갈게요.
어디로 갑니까?
저희 패자 가시죠, 패자.
배짜리요. 네.
네네.
화이, 화이팅!
파이팅!
어, 일본 영화는 멀리서 와요. 다른 비행기 타셨나봐요.
아, 죄송합니다. 지금 방광 방광 이슈 때문에
아,
아, 괜찮습니다.
잠깐 갔다 왔습니다.
괜찮습니다. 마이크 되시네요. 다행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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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이렇게 내린 거 보니까 암살 올 것만 같아요, 저한테. 그걸 예측하고 저는 파밍 짧게 하고 치킨 먹는 후, 후라이드 치킨.
아, 저 치킨 먹어야 돼, 치킨. I like chicken. 진리죠, 진리.
안녕하세요.
이게 뭐예요? 잡았어요.
와, 역시! 잘하신다.
잘했죠?
어, 네, 와우. 잘하시는데요?
Unbelievable.
엉덩이 대세요.
네?
엉덩이 대시면 칭찬해드릴게요.
치크패드요?
엉덩이 대시래요, 엉덩이. 칭찬해드릴게요.
엉덩이 왜, 엉덩이 왜요?
치, 잡아서 칭찬해드리려고.
아, 아니 괜찮아요. 다 이따가 이따가 될게요. 엉덩이 만나면.
네.
주소랑 여기 내렸는데 어떻게 암살 안 오지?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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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삼핑이 붙어있어요? 가고. 저 말고 아, 하나 더 찾았다. 어? 얘네 여기 뛰어다닌다 그냥 여기를. 아하, 이 자식들 이럴 줄 알았다. 이, 이 사람들 비제이 같아요, 제 생각엔. 아닌가요?
아, 비제이라고요?
이 사람들이요.
씨발 잘 쏜다. 비제이다.
아, 왜냐면 맨날 비, 비제이 형들이 이렇게 암살 오거든요, 위로.
네네네네. 누구, 누가요?
모르죠.
제가, 아, 피오 따라하네, 이 사람들. 아, 진짜.
사 번 매달 일단 카고 없어졌어요. 형들 차 없어요?
버스밖에 없어가지고 무서워가지고 지금.
어떡해, 어떡해.
어, 곰발이 세 마리 있는데요? 곰발이
얘 또 장구로
올린다.
올라왔어요, 비제이.
왔어요, 일 핑으로.
<laughs> 올린다.
저 끝장 나버린 것 같은데요?
이 새끼들 이상해요. 저희가 잘못한 게 없는데.
아 아 아 아.
얘랑 피킹해봐요. 사 핑 그 핑크 옷이랑.
나이스! 확실하게! 죽이세요!
헤헤.
나이스!
사운드 좀요?
<laughs> 역시.
좀 일로 와요 이제. 헤헤. 야고르디. 이것도 잡았어요, 형들. 형들 차 타!
어디, 어디?
곰발 잡아놨어, 곰발!
차가 없어.
차가 차가 없다고?
차가 터졌어.
형들 하는 게 뭐야? 그러면 혼인신고?
너 신고할 거야. 해줘, 제발.
해줘.
해줘, 제발. 본발 어디 기절?
에.
지랄!
아,
아, 네!
아 뭐야, 빨리 살려줘!
기다려봐.
아 씨발, 나 이미 알고 있잖아. 다 들려 방송 소리 이 자식들아. 방송 소리 그렇게 크게 내면 나 이거 다 들리잖아. 사번에 복하고 그래 사핑이 기절 상태 빨리 그거 사... 아 여기 사핑이 있다 형. 사핑. 그 바로 앞에. 어! 살려줘 빨리 씨발. 뛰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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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와.
하고 있어. 우리 방송 안 봤는데?
봤는데 이 자식아. 다 들려 이 자식아. 내가 소리 지르니까 다 들리더만 나한테. 빨리 와줘.
당신 마이크가 울려. 당신 마이크가 울리던데? 근데 텐션 딱 봐도 윤종님인데?
살... <laughs> 살려줘 살려줘. 비제이가 아니었네 근데 이 사람들. 그래도 내 뒤통수 다, 다 찢어놨다.
나이스.
헐크 형 빨리 살려줘.
역시 최, 역시 최윤종 그는 아직 현역이다. 피더블유에스 갔으면 현역이지. 현역.
나 페카도 가서 파밍 좀 하고 와야겠다. 안 되겠다. 나, 나 가진 게 없어. 어?
찰난다, 찰난다, 찰난다.
뒤에 거 떨궈졌다. 선발 내렸어. 선발 내렸어. 잡아봐 선발. 여기 핑. 양각 되잖아. 빨리 잡아줘. 그 뒤 돌린 애 있어요.
어, 뒤 돌리네.
잡았어. 붙었던 거 잡았어. 원히트 피트.
야, 구상 다 긁고. 나이스.
빼엄.
이거, 이거 골, 골 들어갔어.
빼엄, 빼엄, 빼엄.
골. 뱀이 아니라 이 자식들아. 이거 그거 양각 나왔을 때 잡았어야지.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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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조심할게.
그거 확 고래 세웠다. 고래. 고래에서 거기 본다. 삼 번 형 본다. 고래에서 파밍하는 거 형 본다. 이 번 형 본다. 이 번 형 본다. 음, 사라졌다.
죽일까? 말까? 안 죽여.
못 죽여 아니야? <laughs>
우리 한 명 잃었어.
괜찮아 괜찮아. 전혀 지장 없잖아.
전력 손실 없어.
어, 전력 손실 없어. 일 번 형아 제일 대충 하지 평소에도.
치킨 먹어보자, 형. 어, 어떻게 알았어? 제일 못해.
그런 거 같아. 그 늦게 오는 거 보면 알아.
역시 보는 눈, 역시 보는 눈이 있구나.
그럼
치킨 먹어줘, 형.
어, 잘, 잘해보자 우리.
어, 화이팅!
화이팅!
형 죽으면 안 돼.
알아서 안 죽을게. 아, 참.
형이 지금 에이스라고, 에이스.
당연하지.
오케이?
내가 에이스지. 누가 에이스요 그럼.
형이 에이스가 죽으면 안 돼.
근데 에이스는 죽잖아.
그러면 뭘로 하지?
<laughs>
지렸다.
야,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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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개새끼들 핑했다.
뭐, 쏠 수 있어?
핑이 올라와 있다. 형, 형! 형, 이걸로 써. 형! 이걸로 쏴, 이걸로.
어, 여기. 그 빨빨 갖고 와야지. 서로 대가리 한 대씩이야. 아, 난 페카도에서 맞을 것 같아, 대가리 한 대.
나 가방 먹고 올게.
응, 나 삼빵빵인데.
형, 형. 삼빵빵?
응, 좀 줄 수 있어?
오케이, 일로 와봐.
고마워. 우리 일 등 해보자.
어, 지었으니까 치킨 먹여줘야 돼.
알았으니까 창고 옥상 타고 있든가. 삼 번 형 그거 먹고 까빠 먹고.
어, 오라고 갔어, 오라고 한대. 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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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온다, 핑, 차 두대 온다, 올라온다.
그래 그래, 괜찮아 괜찮아. 저 옥상이면 무적이야 무적. 세웠다잉.
핑 찍은데, 핑 찍은데 생겼다.
뒤에 차 한 대 더 돌린다. 저거 쏴. 삼 번 형 저거 쏴. 뒤에 말로 쏴야지 바보야. 이 번 형 푸시는 거 좀 봐줘봐. 원히트 기절.
좋아.
일로 매달려. 이 번. 이 번 일로 오라고.
알았어, 가고 있어.
아니 뭘. <laughs> 어때, 존나 섹시하지? 저, 와, 존나 개잘 쏘는데.
아니, 이거, 이 새끼들 못 죽일 것 같은데? 나도 너무 불리해.
푸
존나 싸, 뒤에서.
아니, 여기서 천천히 하는 거야, 천천히. 아, 여기 내주자.
나 왔어.
내주고 그냥 골 가자. 다 같이 일로와 가자. 뛰어.
알았어, 형.
뛰어.
형, 좋다. 지금 오더 너무 좋아.
응. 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역시 피오, 오더는 피오지.
<laughs> 씨발, 말이나 똑바로 해. 역시 피오는. <laughs> 들어와 안으로.
이거 싸우는 것 같은데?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몇 대 맞아 죽는 거야? 닌자 못해 잡아놨어.
와, 형 왜 이렇게 잘 쏴?
나잖아. 닌자 못해 둘 잡아놨어.
기절!
어때? 오, 좋은데?
왜?
봤어. 나 봤어 봤어 봤어.
어땠어, 어땠어, 형?
뭐 있었어 뭐 있었어? 드디어 한 건 해주는구나.
아이, 이거거든. 뭐야?
아, 씨발.
오라고 맞았어.
이거 사 번 나온다.
뒤 차 소리, 뒤 차 소리.
포커싱 해줘.
울린다, 울린다. 핑.
아, 야, 아, 이거 포탑이다, 이거 삼 번. 삼 번 단차, 삼 번 단차.
아, 확인. 잡았어.
나 구상 없는데.
야, 여기까지 왔는데?
왼쪽 아래 in circle까지 왔다. 오우 씨발.
한 번까지 왔대.
약간 이, 이렇게 팀이야? 사 번에 포로? 얼씨고. 뭐해요?
팀이네, 이 새끼들.
아, 이러면 일 등을 하기가 힘들어지잖아 점점. 아, 친구는 절로 다 뛰었는데 니 혼자 안 뛰었다고? 진짜 징글징글하다 너.
야, 두 마리인데?
좆됐다 형. 왼쪽 각 먹힐 거야. 어.
아, 씨발, 뭐야. 왼쪽 올랐네.
어, 어. 찍으러 안 와 이걸? 찍어주지 이거. 아!
아, 까베.
아, 까비요.
고생했어 형들. 안녕.
I could walk, see, hear, I should celebrate. Think I could change my mind, maybe elevate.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Yeah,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Cause all I want, and I pray, I believe in the better days. I'm kinda stuck between a rock and a hard place. Do I work hard or live at my pace? You're only